얼마 전 엄마가 하늘로 떠났다. 충북 증평에서 평생 양장점을 했던 엄마는 자신의 마지막 옷까지 직접 만드셨다. 분홍색 꽃무늬 누빔으로 만든 수의는 모자가 달렸고 양옆에는 우아한 레이스가 날개처럼 붙어 있었다. 재봉일을 하느라 관절이 다 망가져 13년간 침대에 누워 지내는 와중에도 엄마는 매일 10분씩 일어나 자신의 수의를 지었다. 고통스러운 통증과 싸우면서도 88세까지 장하게 버텨주었던 홍순이 여사는 얼마 전 갑작스러운 폐렴으로 이틀 만에 하늘나라로 가셨다. 지금도 엄마를 생각하면 눈에 선한 장면이 있다. 매일 새벽같이 일어났던 엄마는 창문을 활짝 열고 찬송가부터 틀었다. 그리고 재단용 자를 두드리며 큰 소리로 노래를 따라 불렀다. 돈 버는데 재능이 영 없었던 아버지를 대신해 다섯 남매를 먹여 살린 엄마는 형편이 어려울수록 더 일찍 일어났고 더 크게 노래를 불렀다. 그때 엄마는 어린 나에게 늘 이 말을 해주곤 했다. 미경아, 그 힘들수록 눕지 말고 더 새벽같이 일어나야 되는겨. 그렇게 열심히 살면 다 이겨낼 수가 있는겨. 너 가만히 사람들 봐라. 힘들면 다 눕지. 일어나는 사람 하나라도 있나 봐라. 그래서 암만 가진 게 없어도 인생은 해볼 만한겨. 철이 들면서 나는 점점 더 홍순이 여사를 닮아가기 시작했다. 시골 엄마의 강인한 생명력과 억척스러움, 게다가 강철 체력까지 그대로 물려받은 나는 인생의 도전이나 위기에 직면할 때마다 항상 엄마의 새벽을 떠올렸다. 힘들수록 더 열심히 더 맹렬하게 살았다. 그것은 마치 내 안에서 어떤 엔진이 뜨겁게 돌아가는 느낌이었다. 내가 그 엔진을 처음 발견한 것은 대학에 입학하면서 서울로 막 상경했을 때다. 엄마의 양장점이 어려워져서 나는 집주인과 부엌, 화장실을 나눠 쓰는 단칸방을 간신히 얻었다.
가난한 시골 촌년이 처음 목격한 서울 금수저의 모습은 문화 충격 그 자체였다. 나와 우리 집은 그들과 동시대에 살고 있었지만 거의 100년은 뒤처져 있었다. 내 안에서 엄청난 결핍과 열등감이 솟구쳐 올랐다. 그리고 이는 엔진을 돌리는 가장 좋은 연료가 됐다. 결핍을 먹고 자란 엔진은 수많은 목표와 꿈을 만들었고 나의 몸과 마음을 움직여 그것들을 이루게 해줬다. 돈과 집, 경력과 명예, 회사, 인맥, 내가 이 세상에서 안전하게 생존하고 원하는 것들을 성취하기 위해 꼭 필요한 그것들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줬다. 나는 이 엔진에 인마인드라는 이름을 붙였다. 인마인드는 현실에 만족하고 안주하는 법이 없었다. 늘 나에게 새로운 목표와 꿈을 제시했고 그걸 이룰 수 있도록 강하게 밀어붙였다. 이 과정을 거치며 나는 저절로 인마인드 선수가 되어갔다. 내가 먼저 도전해보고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면서 깨달은 많은 것들을 남들에게 가르쳐줄 정도로 엔진의 성능이 좋아진 것이다. 덕분에 나는 지난 30년간 사람들에게 꿈과 열정, 용기를 주는 강사로 살 수 있었다. 힘들 때마다 인마인드 엔진만 열심히 돌리면 삶의 많은 것이 해결되고 좋아질 거라 굳게 믿으면서. 그런데 그 명제가 반드시 맞지 않을 수 있다는 사실을 나는 이 나이가 되어서야 깨달았다. 몇 년 전 스타트업에 도전하면서 나는 열심히 해 끝까지 가봤다. 온몸을 갈아 넣으며 부서져라 일했지만 열심히 살수록 나는 점점 더 불행해졌다. 내가 세운 꿈과 목표가 나를 심각한 번아웃과 우울증으로 몰아갔다. 끝도 없이 가라앉는 절망의 밑바닥에서 나를 가장 괴롭힌 것은 다름 아닌 나의 인마인드였다. 수십 년간 나를 격려하고 끌어주고 성장시켜준 인마인드가 가장 먼저 등을 돌렸다. 자신이 준 미션을 결국 해내지 못하는 나를 위로해 주기는커녕 조롱하고 협박하고 비난했다. 회사가 끝나면 네 인생도 끝난다. 이럴 거면 차라리 죽어도 되지 않냐? 면서 절벽 끝에서 밀어버렸다. 그때 나는 인마인드에게 무력하게 당하고 있었다. 매일 명확한 숫자와 근거를 대며 나를 쓸모없는 인간 취급하는 인마인드의 말에 아니! 라고 반박할 근거가 없었다. 끊임없이 자동 생성되는 이 소리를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없었다. 그때 나는 사람들이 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지 비로소 이해했다.
매일 나를 죽이는 마음의 소리를 혼자서는 도저히 끌 수 없었던 것이다. 그렇다면 내게 남은 선택은 하나였다. 나를 죽이는 말이 아니라 나를 살리는 말을 스스로에게 하는 것이다. 이 소리의 볼륨을 한껏 키워 나를 죽이는 말을 덮는 수밖에 없다. 그때부터 나는 다이어리를 펼쳐서 나를 살리는 말을 쓰기 시작했다. 매일 아침 불안과 두려움으로 지하 100층에서 시작하는 내 마음을 지상으로 끌어올리기 위해 아주 사소한 것부터 감사한 일을 찾아 적기 시작했다. 산산이 부서졌던 자존감을 다시 세우기 위해 일부러 나를 칭찬하는 말을 적었고, 자꾸 남 탓하고 원망하는 것을 멈추기 위해 반성할 일도 적어내려갔다. 그렇게 나는 나를 살리기 위해 본능적으로 다른 말을 하기 시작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그전에는 전혀 생각도 못 해봤던 말이 머릿속에 떠올랐다. 더 이상 회사에 있지 말고 일단 집에 가자. 그래도 괜찮아. 집에서 쉬면서 전혀 다른 관점에서 회사 일을 다시 고민해보자. 걱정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회사를 떠나지 못했던 그때의 나로서는 상상도 못할 얘기였다. 아마 다른 누군가가 이 얘기를 했다면 결코 듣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나는 순순히 그 목소리를 따라갔다. 그것이 진정 나를 사랑하는 목소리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았기 때문이다. 이후에도 이 목소리는 나를 위한 가장 지혜로운 해답을 내주곤 했다. 또 내가 매일 감사한 일을 찾아 쓰고 스스로를 칭찬했듯 이 존재 역시 끊임없이 나를 위로하고 응원하고 다시 일으켜 세워주었다. 나는 이 존재에 딥마인드 엔진이라는 이름을 붙였다. 이미 내 안에 있지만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 있어 발견하기 어려운 엔진. 나를 뛰어넘는 깊은 통찰과 지혜를 가진 엔진에게 딱 어울리는 이름이다. 엄마의 유품을 정리하러 집에 갔을 때 나는 50년 된 엄마의 일기장을 발견했다. 거기에는 이런 구절이 쓰여 있었다. 오늘 시아버지가 네 뱃속에는 딸만 들어서 그렇게 순서대로 나오느냐? 라고 싫은 소리를 했다. 나는 그 말이 너무 억울하고 화가 났지만 내 마음에서 지웠다. 그런 말은 안 들은 걸로 치면 된다. 우리 딸들은 한 명 한 명 다 귀중하게 잘 클 것이다. 그 말을 시아버지에게 너무너무 하고 싶었지만 못해서 여기에 적어둔다.
막내가 태어나기 전에 딸만 내리 넷을 낳은 엄마는 꽤나 고단한 시집살이를 했다. 가정경제를 혼자 책임지면서도 가족들에게 제대로 된 인정과 대접을 받지 못했다. 오히려 수없이 상처가 되는 말을 들었다. 그러나 엄마는 그 말을 딥마인드로 지워버렸다. 남이 한 얘기? 내가 나에게 한 얘기 중에서 잘못된 말은 지워버리고 자신이 다시 쓴 대로 인생을 만들어 나갔다. 엄마가 힘들고 두렵고 슬펐던 인생의 모든 새벽을 우렁찬 노래로 시작했던 것은 당신 안에 딥마인드가 살아있었기 때문이다. 이 글을 읽으며 엄마의 생전 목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진짜 네가 누군지 꼭 알고 살아라. 지우개로 지우고 새로 쓴 내가 너다. 몇 번이고 지워도 되니 겁내지 말고 다시 써라. 이 책을 읽는 독자 여러분도 딥마인드와 함께 마음속에 내 것이 아닌 것들을 깨끗이 지워나가길 바란다. 인마인드가 매일 하는 비교와 열등감, 비난의 말은 지우개로 지워버리자. 그리고 100번이고 1000번이고 다시 자신의 인생을 써나가자. 딥마인드로 매일 새로 써나가는 내가 진짜 나다. 딥마인드로 만들어가는 세상이 진짜 내 세상이다. 이것을 아는 순간 당신도 이미 딥마인더다. 나는 마음의 메인 엔진을 인마인드에서 딥마인드로 갈아 끼웠다. 나의 하루를 주도하는 엔진은 더 이상 인마인드가 아니다. 누군가를 이기고 열등감을 감추기 위해 스스로를 다그치며 뛰지 않는다. 대신 나는 매일 딥마인드와 대화하며 나를 가장 사랑하는 선택, 나를 위한 가장 현명한 결정을 한다. 그리고 그것을 매일 현실로 만들어가며 그 어느 때보다 열정적으로 행복하게 살고 있다. 딥마인더는 멈춰서 고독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다. 누구보다 명확하게 자신의 길을 알아보고 누구보다 강력한 실행력으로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다. 이 책을 통해 당신도 딥마인더가 되어 후회 없는 성공, 행복한 성취를 이뤄내길 바란다. 2024년 10월 김미경 드림.